성공을 향해 모든 것이 준비된 도시. 평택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평택지제역에 가장 스마트한 비즈니스 공간이 옵니다. 성공 비즈니스를 위한 첫 자리, 평택지제역 엠에스 원타워. 수도권 남부 신흥 거대 도시로 떠오르는 평택. 그 중에서도 평택 교통의 요충지인 평택지제역 엠에스 원타워는 일 호선, 에스알티, 케이티엑스 평택지제역을 통해 강남 수서역까지 약 이십 분대에 닿을 수 있는 뛰어난 서울 접근성으로 성공의 필요 충분 조건을 모두 갖춘 지식산업센터입니다. 또한 경부선과 연결되는 수원발 케이티엑스 직결 사업의 최대 수혜지인 평택지제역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업이 완료되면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모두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수도권 남부의 핵심 거점 도시로 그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밖에도 일 번 국도와 인접해 있어 고속도로 진출입이 용이할 뿐만 아니라 경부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 평택제천 고속도로까지 탁월한 광역교통망으로 성공 비즈니스의 속도를 더욱 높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삼성전자, 브레인시티, 쌍용자동차를 품은 넘버원 입지의 평택지제역 엠에스 원타워는 대규모 개발 호재를 품은 곳입니다. K반도체 전략의 중심인 세계 최대 규모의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는 이천삼십 년까지 시스템 반도체에 총 백칠십일조 원을 투자하는 것은 물론 첨단 파운드리 공장 생산 라인을 여섯 개 동까지 확대할 계획으로 첨단 산업 인프라에 대한 가치가 세계 최고 수준이 될 전망입니다. 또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평택 삼 캠퍼스가 이천이십삼 년까지 완공되면 삼만 명에 이르는 고용 창출 효과로 절대적 미래 가치가 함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평택지제역 엠에스 원타워의 가치를 높일 또 하나의 이슈는 브레인시티의 개발 비전입니다. 첨단산업센터 브레인시티 안에 카이스트 삼성전자 산학연구소가 들어서게 되면 최고 수준의 글로벌 산학클러스터의 허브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또한 반도체 인력 및 연구 인프라가 형성되는 풍부한 배후 수요로 평택지제역 엠에스 원타워의 미래 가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평택지제역 엠에스 원타워는 규모에서도 존재감이 남다릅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십칠 층에 이르는 평택 최고층의 압도적 규모에 일 번 국도 바로 앞, 변화하는 평택 스카이라인의 중심으로 독보적인 랜드마크가 됩니다.
투자와 가치를 높이는 공간 설계까지 차원이 다른 평택지제역 엠에스 원타워는 효율적이고 쾌적한 업무를 위한 드라이브인, 발코니실, 테라스실 등 입주사의 니즈를 반영하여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또한 들어서는 순간 웅장함이 느껴지는 로비, 입주사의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는 세미나실까지 특화된 공간 설계는 비즈니스의 경쟁력을 높여줄 것입니다. 하루 대부분을 보내는 직장에서도 워라밸과 도심 속 자연을 누릴 수 있도록 가깝게는 장안천이, 건물 안에는 휴게정원과 옥상정원이 함께하는 친환경 녹지 공간이 어우러져 누구나 일하고 싶고 머물고 싶은 최상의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넘버원 트래픽, 넘버원 로케이션, 넘버원 랜드마크. 미래 가치가 빛나는 핵심 입지와 단지 주변의 쾌적한 환경, 독보적 랜드마크 외관까지 역대급 비전 위에 성공 사옥을 세웁니다. 비즈니스의 성공을 이끄는 넘버원 초이스, 평택지제역 엠에스 원타워.